여기는 안 보이네요. 타히니 100%라고 써 있어요, 어디. 이거는 이게 그 얘네들이 어디 써 있어요. 100%예요. 100% 참깨 페이스트 100% 써 있어요. 네, 이가 이 고마 소스라 해서 일본 것도 나와요. 그래서 일본 것도 100% 참깨 페이스트 팔고 있고 나오고요. 집에서 참깨 가루 한 숟가락 넣으셔도 돼요. 네. 그 다음에 얘하고 또 여기도 올리브 오일 들어가요. 세 숟갈 넣고 레몬즙 하나. 나중에 레시피를 찾아보면 되게 다양한 레시피가 있는데 저 그 아마 조금 구운 걸로 쓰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외국 애들은 조금 구운 마늘 넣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그냥 구운 게 훨씬 그 지금 소금통이 어디로 갔는지 없어서 얘 좀 갈아 놓을게요.
한 꼬집이라 그랬는데.
네. <laughs> 이게 조금 드린 것보다 양이 많아요. 남은 거 다 갈아서 1인분보다. 네. 그 다음에 cumin 넣을 건데요. 이 cumin은 이거 혹시 냄새 혹시 맡아보실 분들 맡아보세요.
우리 4인분보다 많은데. 어, 인도양.
네. 네. 야, 진짜 외국의 맛이 느껴지는 그거예요.
응. 인도양. 어, 어.
그래서 냄새 한 번씩 맡아보세요. 이게 정말 이게 싫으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거 한번 제가 먼저 만들게요. 드셔보시고 하세요. 이게 되게 만약에
궁금해요. 안 넣고 넣고의 맛 차이. 향이 세가지고.
그냥 향이 있나 없나.
아, 그래요?
네, 그 차이예요.
응.
근데 향이 후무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걸 정말 많이
저는 넣을까요? 괜찮으세요?
그걸로, 예.
드세요.
그것 때문에.
네, 그것 때문에 먹는 이게 중독성이 굉장히 강해서
어머니 괜찮으시겠어요? 저희 거 넣을까요?
혼자 괜찮아요?
네.
마켓컬리에서 파는 거 요만한 통에 6,900원인가 이렇게 팔거든요. 되게 조그맣게 냉동으로 오는데 거기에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하얗잖아요. 이 식감, 이 색깔이 싫으면 당근 조금 넣으셔도 되고요. 주로 많이들 하는 방법 중에는 비트 많이 넣어요. 근데 오늘은 그냥 오리지널로 비트를 조금 갈아서 넣으면, 삶아서 넣으면 색깔이 예뻐서. 네.
이걸 완두콩으로 해도.
어때요? 네, 근데 맛이 조금 달라요. 네, 완두콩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그건 조금 넣어요?
수저가 안 들어가서, <laughs> 수저가 안 들어가서, 예. 그리고 젖은 거 넣을 수 없으니까 저는 요만큼 넣을게요.
네.
저는 좋아해서 많이 넣는데 지금은 요만큼만 넣을게.
아, 많이 넣는 편이신 거예요, 지금이?
아니요. 이게 아주, 아주 제일 낮은 단계일 거예요.
아, 네네.
네. 요거는 나중에 하시고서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끝났어요. 이러고 갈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요 파프리카 가루 있어요.
너무 조심해서.
얘를 이렇게 쭉 이렇게 뿌려서 찹찹 뿌려서 여기 이게 나오네요.
파프리카 주시려고.
아까 사진이 실제로 저희가 만들어 본 사진.